지금 시청자분이 문의를 넣으셨어. 사이즈가 맞는 거냐, 롱패딩을 샀는데 구매를 하셨대요. 이번에 제 영상 보고 구매하신 건 아니지만 요즘 롱패딩이 워낙 핫하잖아요. 그니까 보고 구매하셨대요. 이거 사진 유튜브 올라가도 됩니까? 사진 올라가도 돼요? 유튜브에 사진 이거 올라가도 돼요? 아직 근데 50 몇 명밖에 없어가지고 구독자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설명해 드릴게요. 이분이에요, 이분. 그냥 일단 사진으로 봤을 땐 아주 좋아 보여. 아까도 했던 말이지만 아우터 사이즈가 맞는지 궁금해요, 같이 봐주세요, 이런 걸 가지고 오실 때는 정면 사진이 필요해요. 정면 사진. 어깨선 그 라인이 보이는 정면 사진이랑 이런 품이나 소매 길이가 보이는 정면 사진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주머니에 손을 찔러 넣으시면 그런 걸 볼 수 없잖아. 소매나 어깨나 이런 것들을 자세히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근데 일단 그냥 사진 느낌만으로는 아주 잘 맞아 보여. 그리고 패딩은 저도 거의 한 사이즈 크게 가거든요. 보통 라지 입으면은 엑스라지 사고 그렇게 사요. 패딩 안에 껴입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근데 시청자분은 이게 좀 부해 보이냐고 질문을 하셨는데 롱패딩 자체가 근데 워낙 그렇게 나온 거야. 이게 지금 연예인들 착용 사진 중에 하나거든요. 봐봐요. 지금 제대로 코디돼 보이는 사람 있어요? 없죠. 코디를 진짜 롱패딩은 기껏 해봤자 이렇게 후드 집업이나 후드 티를 입거나 모자 쓰거나 신발을 좀 이쁜 거 입거나. 네, 길이도 좋아요. 길이도 좋고 내가 봤을 땐 품도 좋아. 조금 커도 돼요. 그리고 롱패딩은 살짝 커도 상관없어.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롱패딩 코디는 그냥 이렇게 하셔도 돼. 캐주얼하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겨울엔 춥잖아요. 솔직히 차가 없으면 뚜벅이면은 돌아다니기 힘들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되냐면 롱패딩을 입고 안에는 깔끔하게 입는 거야. 저처럼 이렇게 셋업 자켓을 입거나 아니면은 니트에 이쁜 슬랙스나 구두를 신거나 그렇게 입으시고 길거리 돌아가다 다니실 땐 입고 실내 들어가서 벗으면 돼. 그러니까 롱패딩 입을 때 코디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지금 이렇게 완전히 입었을 때 룩보다는 롱패딩을 벗었을 때 그 룩을 생각하시면 돼요. 100억이 반갑습니다.
왜 망했어요? 그런 식으로 롱패딩은 코디하면 돼. 솔직히 진짜 뭐가 없어. 왜냐하면은 기장도 엄청 길고 품도 크기 때문에 다 가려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롱패딩 입었을 때 룩을 신경 쓰는 것보다는 롱패딩 벗었을 때 보여지는 그 룩 있잖아. 그러니까 가을에 입는 룩? 그 정도 코디 생각해서 코디하시면 돼요. 청자켓 입어도 되고, 저처럼 이렇게 셋업 자켓, 셋업 수트를 입어도 되고, 다른 자켓 같은 걸 입으셔도 되고, 그냥 가을 코디 하시는 것처럼 하면 돼요.